할렐루야. 네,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이 우리 주님의 축복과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37장 말씀은 36장과 이어지는 같은 말씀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엘리후의 네 번째 변론 혹은 엘리후의 네 번째 연설이라고도 그렇게 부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37장이 지나면 38장부터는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욥에게 말씀하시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38장, 39장, 40장, 41절에 걸쳐서 하나님은 욥을 책망하시고 깨닫게 하시며 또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여기가 조금 어두운 게 불이 뭔가 안 켜져서 이상하게 어둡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거기가 불이, 그렇죠. 네, 제가 켜다가 잘못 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42장에 욥이 회개가 나옵니다. 그때서야 의롭다고 주장하던 욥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죠. 그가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은 욥에게 다시 모든 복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욥기서는 마지막 해피엔딩으로 끝나게 되죠. 엘리바스나 이런 빌닷이나 소발이 반복해서 계속 말했던 욥아, 악인들은 고난을 당하는 거야. 그게 고난 당하는 것은 죄 때문이야. 너도 고난을 당하니까 너도 죄인이야. 빨리 회개하라고 하던 그런 결의 결론은 아니죠. 그러나 그렇다고 욥이 완전한 사람은 아니에요. 욥도 물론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이에요. 그러나 이런 고난을 당할 만큼의 죄는 짓지 않았다고 욥은 계속 친구들에게 강권하고 또 변론하는, 자기를 계속 변호하는 듯한 이런 모습을 봅니다마는 엘리후는 욥이 스스로 자신은 완전하다, 자신은 의롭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이냐를 깨닫게 해줍니다. 그리고 어떻게 인간의 야트막한 지혜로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을 다 한다고 말할 수 있느냐 하면서 엘리후는 이제 자연계를 예로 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매일 우리에게 비를 주시고 또 천둥과 번개를 주시고 또 눈을 주시고 여름과 겨울의 사계절을 주시고 이 모든 것을 섭리하시는 분이 누군지 아느냐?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을 다 알 수가 없어요. 왜? 그분은 너무나 무궁하시고 너무나 광대하시고 그분의 섭리는 너무나 오묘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다 알 수 없어요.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다 경험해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 앞에서 오늘도 감사하며 찬양하며 그분을 경외해야 된다고 오늘 엘리후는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1절부터 13절까지는 이 자연계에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우리에게 하나하나 반복해서 또 소개해 주고 있고, 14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에서는 이제 엘리후의 마지막 권고가 나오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오묘함을 다 알지 못한다. 우리가 할 일은 오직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온전히 순종하고 그 섭리 앞에 우리는 무릎 꿇으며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밖에 없다. 이렇게 오늘 37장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37장 1절 말씀을 먼저 읽어볼까요? 37장 1절입니다. 시작. 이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떨며 그 자리에서 흔들렸도다. 다시 말하면 엘리후는 하나님의 하시는 역사를 욥에게 설명하면서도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이 모든 광대한 일들을 보면은 나는 떨 수밖에, 내 마음이 두려워 떨고 그리고 내 자리에서 이 모든 것이 흔들릴 정도로 하나님은 광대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2절부터 5절까지는 이 천둥과 번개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천둥과 번개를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는 늘 경험하지만은 오늘 엘리후는 신앙의 눈으로 볼 때 하나님이 모든 천둥과 번개도 움직이시고 조종하신다는 겁니다. 이게 맞죠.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시고 이 온 우주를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이 모든 사계절의 변화나 아침이 되고 밤이 되는 이런 모든 계절들, 또 비가 오고 눈이 와서 우리가 농사를 지을 때 그 하나님 주시는 비를 가지고 또 이슬을 내리셔서 우리가 농사를 짓고 우리가 이렇게 열매를 맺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손이 있다는 거예요. 그 배후에는. 뭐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그걸 그냥 이유도 모르고 때가 되면 비가 오는 것이고 뭐 그렇게 생각하죠. 근데 거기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 어르신들은 내일 비가 올 걸 미리 알아요, 몰라요? 알죠. 허리가 쑤신다야. 내일 비가 올 모양이다. 어? 내일은 일하러 가지 말자. 또 아침이 되면 왜 그렇게 관절이 이렇게 쑤시고 자꾸 가렵냐? 오늘은 저녁에 비가 많이 오려는가 보다야. 오늘은 고추 내놓지 말아라. 이렇게 말하면 그게 거의 대부분 맞는다는 거예요. 한 7, 80%는 맞기 때문에 그때는 기상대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참 이렇게 이 습도의 차이라는 결국, 그래서 그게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이렇게 어르신들이 허리가 쑤시고 이 관절이 이렇게 뭐 가렵고 이러는 것은 다 습도의 차이라는 거예요. 비가 오려면 뭐예요? 이게 습도가 깊게 찬다. 근데 우리는 잘 모르죠. 이게 습도가 많아지면은 이 관절의 변화가 오고 허리뼈가 쑤시고 갑자기 그렇다는 거예요. 물론 아프신 분들이 또 아프죠. 근데 이 습도의 변화를 짐승들도 예민하게 한다.
요즘 같은 경우는 밤에 습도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창문 열어놓으면 시원할 것 같은데 오히려 더 못 잔다는 거. 왜? 창문 열어놨다가는 큰일 나. 왜? 습도가 더 끈질기고 더 덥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관상대의 기온을 두 종류로 표현하죠. 현재 온도와 우리가 느끼는 체감 온도. 습도가 많기 때문에 체감 온도는 보통 한 3도, 4도가 더 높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참 보면 놀라워요. 근데 이 모든 것을 배후에서 조종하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라. 하나님. 자, 우리 2절, 3절, 4절, 2절, 3절, 4절 한번 쭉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그 소리를 천하에 펼치시며 번갯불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그 후에 음성을 발하시며 그의 위엄찬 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그 음성이 들릴 때에 번개를 멈추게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천둥을 치시는 것은 하나님이 뭔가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것입니다. 음성. 이렇게 이제 엘리후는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뭔가 번개라는 것은 하나님의 위엄을 드러낸다는 거예요. 이 천둥과 번개는 되게 같이 오지 않습니까? 천둥이 치고 번개가 오면 아, 이거 큰 장마비가 내리는가 보다. 이렇게 미리 준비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천둥과 번개를 통해서 정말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자, 5절입니다. 5절 같이 읽죠. 시작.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하나님. 또 뭐 역사 속에 쓰나미라든가 지진이라든가 뭐 이런 일들을, 수많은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고 계시죠. 이 자연계의 변화라는 건 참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또 이렇게 겨울에 눈이 내리는 것, 또 작은 비, 이슬비가 내리고 소낙비가 내리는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결국 인간들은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자, 6절과 7절, 6절과 7절입니다. 시작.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시느니라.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시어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눈을, 겨울에 눈을 내리게 명령하시고, 또 적은 비와 이슬비겠죠. 큰 비는 소낙비겠죠. 이런 것도 내리도록 하나님이 명령하신다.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시어, 이 표를 준다는 말을 사실 옛날에 성경에는 손을 봉하게 하시나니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예절 우리가 번역을 따르면 손을 봉하게 하신다는 건 손을 움츠리게 하신다. 그 얘기는 손을 쉬게 하신다. 그러니까 눈이 오거나 비가 오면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농사일을 못하고 쉰다는 거예요. 쉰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님 우리에게 쉼을 주신다. 그런데 새로운 개역 성경에는 우리 손에 표를 주신다. 근데 표가 뭔지를 정확히 저도 잘 모르겠어요. 표를 주셔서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모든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인 것을 알게 하신다. 또 이 표를 준다는 것은 우리로 보면 이 손바닥, 이 뭡니까? 이 손바닥에 이 지문을 혹시 얘기 아닌가 아니신가 저렇게 추측을 했는데 정확히 찾아보지는 못했어요. 여기에 대한. 왜냐하면 예전 성경과 지금 성경이 이렇게 바뀌었는데 뭔가 주석이 여기에 대해서 분명하게 설명한 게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우리 손바닥에 있는 이런 지문은 다 똑같아요? 다 달라요? 다 달라요. 그렇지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도매금으로 찍어낸 게 아니라는 거예요. 공장에서 나오는 이런 것들은 똑같아요. 이건 뭐 도자기지만 이건 만드는 방법은 제가 잘 모르겠지만 대부분은 이게 찍어내는 건 똑같아요. 왜? 도매 뭐 수만 개 수천 개를 찍어내니까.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찍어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 찍어내면 이렇게 지문을 다르게 찍어낼 수가 없잖아. <laughs> 그렇죠? 사람마다 지문은 다 다르다는 거예요. 이건 똑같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 그러니까 지문이 다르듯이 인간은 모양도 다 다르고 성격도 다 다르고 재능도 다 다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을 직접 만드셨지 이 공장에서 막 도매금으로 찍어내듯이 이렇지 않다. 그래서 여기에 생명이 얼마나 존귀하냐, 그리고 인간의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존귀한 존재냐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근데 요즘은 참 글쎄 뭐 이 짐승들도 물론 사랑해야 돼요. 짐승들도 다 보호받을 자격이 있죠. 근데 뭐 어제도 이렇게 인터넷 뉴스에 보니까 뭐 어떤 사람이 고양이를 하나 입양을 했는데 고양이가 뭐 가슴뼈가 몇 개가 나갔대. 그래가지고 경찰에서 그 사람을 고발할 거래. 고양이를 학대했다고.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참 이렇게 짐승의 인권까지 살피는 건 좋아요. 그런데 어찌 보면 우리 세상에는 아직도 인간이 받아야 될 그 자격 대우를 받지 못하고 사람들이 그 인권을 상실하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거기에는 왜 관심을 안 갖냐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그만큼 발전했다는 거야. 미국에 가면 강아지 함부로 발로 못 찹니다. 그렇죠? 뭐 보신탕도 물론 못 먹지만은 그 사람들이 뭐 강아지 죽으면 뭐 자기 가족처럼 장례식 지나고 강아지에게 또 유산도 뭐 몇백억씩 물려주는 사람도 있고 뭐 이렇게 해서 짐승들을 굉장히 아주 그 인간처럼 오히려 없는 집에 가난한 집 애보다는 부잣집에 고양이가 훨씬 나아. 고양이는 아프면 맹장수술도 몇백만 원씩 시켜주고 뭐 다리가 부러지면 기부스도 해주고 자가용으로 모시고 다니고 이거 고양이 팔자가 훨씬 나. 요즘은 개팔자도 상팔자고. 그런데 저 북한 땅에 죽어가는 우리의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리는 우리의 사람들, 제대로 치료도 받지 못하고 약이 없어서, 더구나 평양 시내만, 그건 평양공화국이지 평양만 벗어나면 다 거의 짐승처럼 살아가. 먹을 게 없어 지금도 풀 뜯어다 먹고. 이런 사람들의 인권은 왜 돌보지 않냐는 거야. 고양이나 강아지의 인권은 그렇게 살피면서, 강아지 한번 화난다고 걷어찼다가 다리 부러지면 경찰서에 감옥에 가야 돼. 재판받아야 돼. 이제 남한에서는. 근데 북한에 수많은 영혼들이 죽어가는데 거기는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 심지어 사람이 잘못하면 재판을 받고 감옥에 가 살아야지. 사람을 놓고 대포로 쏴서 사람을 산산조각을 내는 그런 사회는 인권이 있는 사회인가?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는 뭐가 지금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 강아지나 개를 위한 인권법은 국회에서 서로 만들려고 난리를 법석했던 국회의원들이. 그런데 북녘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것은 아무도 살피지 않고, 심지어 우리나라에서도 자기 인권을 찾지 못하고 아무런 관심을 갖지 못하고 죽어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냐. 뭐 어쩌다가 언론에 한번 나오고 청와대 게시판에 올리면 또 거기에 막 경찰청이 쫓아가서 뭐 관심을 가지고, 뭐 군대 가서 죽은 아들들이 한두 명입니까 여러분? 그게 보고가 안 돼서 그렇지. 군대 가서 훈련받다가 죽는 사람이 한두 명이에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언론에 그런 거 내지도 않아. 그러나 요즘에는 이제 그런 부모들이 이걸 두고 볼 수 없어서 청와대 게시판에 내고 막 언론사에 제보하고 하니까 막 또 그런 게 나오면 난리 법석이 떨지. 뭐 군대 자살한 사람이 한두 명이야 어디? 안 그래요? 그래서 자살한 사람의 모든 권익을 그렇게 뭐 공군의 이중사처럼 뭐 그렇게 몇 달 동안 계속 그것만 보도해 줄 것 같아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죽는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야. 그래서 대부분의 언론들은 관심이 없어 거기에. 아, 글자 기사 한마디도 내지도 않아. 사람들의 뉴스거리가 될 만한 것만 내는 거지. 실제 억울한 사람들의 하소연은요 아무도 알아주지가 않아. 근데 고양이 발 다친 것에 대해서는 관심이 많아. 이게 고양이가 걸어가다가 자빠져서 그러냐, 사람이 화가 나서 발로 쳐서 학대해서 그러느냐, 그런 거에는 그렇게 관심이 많아. 언론들도. 이거 뭔가 세상이 잘못되는 거야. 물론 짐승들도 우리가 보호해야 돼. 그러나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사람들이 무수히 죽어가는 관심을 무수히 죽어가고, 기초수급자들이 그냥 이유도 없이 죽어서 몇 달 만에 시체로 발견되고, 그 많은 공무원들이 뭘, 우리나라 공무원은요 다른 나라에 비하면 몇십만이 더 많다는 거 아세요? 우리나라의 공무원은 숫자가 어마어마하게 많아. 공무원이 받는 뭐 월급, 뭐 퇴직금이 어마어마. 다른 나라들은 그렇게 공무원을 많이 둘 수가 없어. 이제 그건 정권 잡은 사람들이 투표에 좀 유리하라고 그 취직 많이 시켜주려고 공무원들을 많이 시켜주다 보니까 오히려 공무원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별로 할 일이 없대. 근데 할 일 없는 공무원들이 그런 기초수급자나 좀 돌보지. 왜 거긴 가보지도 않아. 몇 달 동안 그렇게 사람이 죽었는데도 아무도 돌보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도 정말 개혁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뭔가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준다고 하는데 정말 진짜 도와주느냐? 정말 그것도 또 한번 심각하게 돌봐봐야 돼요. 자, 우리가 하나님은 한 사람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시죠. 그래서 우리 지문이 다르듯이 그 하나를 찍어낸 것이 아니라 다 존귀하게 그 모든 것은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이심을 알게 하려고 이렇게 하나님은 이런 사람의 손에 표를 주셨다는 거예요. 또 그것만 아니에요. 이런 자연의 변화를 보면은, 자, 이렇게 비가 오고 눈이 내리면 짐승들은 어디로 가죠? 자, 8절과 9절 말씀, 8절과 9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짐승들은 땅속에 들어가 그 처소에 머무느니라. 폭풍우는 그 밀실에서 나오고 추위는 북풍을 타고 오느니라. 짐승들은 땅속에 들어가서 눈이 오거나 비가 오면은 들어가 자기 몸을 보호한다는 거예요. 다 하나님이 그렇게 그런 본능을 주셨어요. 9절에 폭풍우는 그 밀실에서 나오고 추위는 북풍을 타고, 북풍 바람을 타고 겨울 추위가 오는 거야. 북풍이 불면은 추운 거예요. 그래서 겨울을 우리는 당연히 10절 제가 읽을게요. 하나님의 입김이 얼음을 얼게 하고 물의 너비를 줄어들게 하느니라. 하나님의 입김이 얼음을 얼게 하고 물의 너비를 줄어들게 하고. 그러니까 얼음이 어는 것도 하나님이 그 입김을 불어넣으시게. 그리고 겨울이 되면 강물이 줄어들어요. 물의 너비를 줄어들게 하시는. 이게 다 하나님이 그 배후에서 모든 것을 섭리하신다는 거예요. 11절에 또한 그는 구름에 습기를 실으시고 그의 번개로 구름을 흩어지게 하시느니라. 이 모든 배후, 구름이 모이고 습기를 실은 구름이 모이죠. 이런 안개라고 하는 거죠. 안개. 안개. 그래서 뜨거운 구름과 차가운 구름이 만나면 그 뜨거운 구름이 안고 품고 있는 습기가 빗방울이 돼가지고 그것이 이제 이렇게 비가 내리게 되는 거죠. 이 모든 것을 누가 설계하셨느냐? 누가 설계하? 12절을 같이 읽죠. 12절 시작. 그는 감싸고 도시며 그들의 할 일을 조종하시느니라. 그는 땅과 육지 표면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명령하시느니라. 자, 그런데 이렇게 자연계를 움직이시며 이 천둥과 번개와 비와 눈을 주시는 목적이 뭐냐? 13절입니다. 13절 같이 읽죠. 시작. 혹은 징계를 위하여, 혹은 땅을 위하여, 혹은 긍휼을 위하여 그가 이런 일을 생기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때로 그런 것을 통해서 인간을 징계할 때. 그래서 예전에 가뭄이 오래 지속되면, 물론 기후지도 지나고 막 그렇습니다만은 결국은 왜 비가 오지 않을까? 왜 농사를 짓지 못해서 모든 식물들이 말라갈까?
때로 하나님은 징계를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기근과 이런 모든 것을 가뭄 이런 것이 하나님의 어떤 징계의 종류로 우리가 보는 경우가 많았죠. 또 그게 사실이죠. 땅을 위하여 혹은 긍휼을 위하여 하나님은 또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이런 모든 자연들을 때로 동원하기도 하신다. 이런 일을 생기게 하시는 그 모든 섭리를 누가 일일이 알 수 있겠느냐. 그러나 그 모든 배후의 주관자가 누구냐? 절대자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 모든 것을 너가 어찌 다 아느냐? 하물며 너가 하나님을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14절 말씀, 14절 말씀 같이 읽죠. 시작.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마치 욥은 좀 고난을 당하고 물론 자녀가 죽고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지만은 그러다 보니까 욥이 어떻게 해요? 마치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불의하다 그러고 하나님은 내게 고난을 주시고 내 기도 듣지 않는다 그러고 이렇게 너가 불평하고 하는데 이 하나님이 하시는 오묘한 일을 어찌 너가 다 알고 깨닫겠느냐? 정말 너가 모든 걸 다 알고 대답할 수 있겠느냐 하면서 이제 엘리후가 욥에게 질문하는 내용이 15절부터 쭉 18절까지도 반복되는데, 자, 우리 15절부터 18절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죠. 시작. 하나님이 이런 것들에게 명령하셔서 그 구름의 번개로 번쩍거리게 하시는 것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겹겹이 쌓인 구름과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 땅이 고요할 때에 남풍으로 말미암아 그대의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그를 도와 구름장들을 두들겨 넓게 만들어 녹여 부어 만든 거울같이 단단하게 할 수 있겠느냐? 그렇지요. 이 질문하는 거예요. 질문하는 거예요. 너가 구름과 번개로 번쩍거리게 하는 그 이유를 아느냐? 에? 너가 겹겹이 쌓인 구름과 그 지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 남풍이 불어오면 어떻게, 봄이 되면 남풍이 불어, 동남풍이 불어오면은 우리가 겨울옷을 다 벗고 외투를 벗어, 그리고 가벼운 옷을 입어, 그리고 땅에서 대지에서 파릇파릇 싹이 돋기 시작해. 이 모든 것을 여러분이 다 알 수 있겠습니까? 이게 북풍이 불어오면 또 겨울 외투를 또 입어야 돼. 추워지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인간이 어찌 다 알겠느냐. 그렇죠. 또 구름장들을 두들겨서 넓게 만들어 거울, 옛날에 구리 거울이라는 걸 이렇게 널찍하거든요. 널찍해. 막 신볼주 판처럼 구리 거울이 넓어. 이렇게 두드려서 이렇게 해서 거기서 얼굴을 비춰보는 건데, 저 구름을 가지고 너가 두들겨서 이렇게 구리 거울처럼 만들 수 있겠느냐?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이 살던 시대에도, 이미 창세기 시대에도 여인들은 자기 얼굴을 봤다는 거예요. 왜? 구리 거울, 구리를 닦으면은 그 반짝반짝해서 얼굴이 비치니까. 그렇죠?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욥에게는 없다는 거죠. 우리가 아둔에서 그 무엇을 알지도 못하는데 너는 뭐 하나님을 다 안다고 너 스스로 불평하면서 그렇게 말하느냐? 20절 말씀, 20절 말씀 같이 읽죠. 시작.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어찌 그에게 고할 수 있으랴? 삼켜지기를 바랄 자가 어디 있으랴? 이 모든 것을 다 대답할 자가 세상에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알 수 없다. 여러분, 우리가 새해가 되면은 동해에 그 해가 떠오르는 일출을 보려고 우리가 나가서 얼마나 많이 지켜봅니까? 그런데 해가 떠오르는 그 경이로움, 그게 뭐 인간이 만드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연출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또 이게 동탄에서도 저녁 노을이 질 때 이렇게 보면 얼마나 저녁 노을이 아름다운지 몰라. 서울에서도 가끔 보면 그 빌딩 사이로 저녁 노을이 지는데, 야, 이건 완전히 신세계 같아. 참, 하나님이 만든 작품 아닙니까? 해가 질 때 저녁 노을에 그 공해가 많은 서울 시정도 그렇게 아름다워 보이는 거야. 하물며 뭐 바닷가에 가서 보는 저녁 노을은 더 아름답죠. 그럼 이거는 그리고 누가 만들었느냐? 하나님이 다 연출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신비와 하나님의 오묘함, 너가 어찌 그거를 다 설명할 수 있겠느냐? 한 거야. 그래서 22절에 보면은 그것이 저녁 노을인지 모르지만 북쪽에서는 황금 같은 빛이 나오고 하나님께서는 두려운 위엄이 있느니라. 황금 같은 빛은 내가 아무리 봐도 일출 아니면 어떤 저녁 노을의 그런 빛을 아마 설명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23절 같이 23절입니다. 시작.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그런 전능자를 우리가 함부로 만나고 찾고 이렇게 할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능은 지극히 크시고 그분의 정의로움과 무한한 공의를 결코 하나님은 굽히지 아니하신다. 하나님은 늘 정의롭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어찌 불의하시느냐라고 말하는 것 같지만, 어떻게 악인들이 잘 되고 의인이 고난받느냐라고 불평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한 번도 정의나 공의를 굽혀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굽혀본 적이. 정치인들처럼 만 정의나 뭐 공정이나 상식을 말하지만 가장 비상식적인 사람들이고 가장 비공정하고 가장 공의롭지 않은 일을 행하는 일들이 정치인들의 어두운 모습이야. 어두운 모습. 국민들 앞에서는 공정과 상식을 말하지 뒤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다 대통령들 지나고 나면 감옥 가는 거예요. 제 기도가 이번 대통령만은 절대로 감옥 가지 않게 해달라고. 이제 그게 좀 끊어졌으면 좋겠어. 그런 악연이 이제 너무 창피해. 대통령이 대통령만 끝나면 다 감옥 가. 아니면 백담사로 가든가. 다 재판정에 지금도 전두환 대통령 광주에 또 재판받으러 또 간다.
이런 일들이 우리나라만 이렇게, 우리나라만 세상 이렇게 올림픽에 가면 훌륭한 선수가 너무 많은데 왜 대통령들은 다 그 꼴인지 몰라. 그 대통령들은 하나같이 정권만 바뀌면 다 복수하려고 아주 난리야. 그냥 적폐청산을 한다고, 복수한다고. 너네가 나한테 서럽게 했지, 내가 이놈아 너 그냥 두고 보내. 그래서 감옥에서 꼭 지내게 해. 지금도 현직 대통령 2명이 감옥에 가 있어. 이게 무슨 자랑이에요? 이게 무슨 자랑이에요? 자랑. 내 기도는 대통령들이 임기 끝나면 좀 평안하게 시골 가서 좀 농사도 짓고 좀 카터처럼 평화 대사가 돼서 전 세계 좀 아프리카 가서 봉사도 하고 우리나라에 와서 집짓기 운동, 해비타트 운동도 하고 좀 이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어. 근데 아주 복수에 복수를 이를 갈어 그냥. 참 심각해. 뭐 트럼프가 아무리 뭐 공화당 그러다가 민주당 조 바이든이 돼도요, 트럼프 아직 감옥 안 보냈잖아요. 트럼프가 사실 미국에 나중에 얼마나 나쁘게 했어요. 막 백악관에 사람들이 뛰어들게 허락하고 난리 법석을 떨었잖아요, 미국이. 그 총기 사고 나고 수많은 사람들이 폭동 일으키고, 그래도 미국이란 나라는 아직도 트럼프를 감옥에 안 보내고 있어요. 그 바이든이 먼저 당장 고발해야죠. 재판 열어가지고 청문회 열어가지고. 근데 그렇게 안 해. 왜? 대통령으로서의 권위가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나라는 대통령을 감옥 보내면 무슨 자기가 승리한 대통령 같대. 그래서 자기도 또 대통령 감옥 갔어. 하던 남을 앞에 사람 감옥 보낸 대통령들은 자기도 다 감옥 갔다는 거야. 난 그래도 불구하고 문 대통령만은 감옥 안 갔으면 좋겠어. 감옥 안 갔어. 근데 그분을 돕던 분들이 줄줄이 감옥 가니까 결국은 그게 다 어디서 연결되겠어? 어? 뭐 드루킹, 여론조작. 그 김경수 지사가 문 대통령의 오른팔인데 그분이 그런 일을 했으면 대통령이 모를 리가 있어요? 부인은, 그 여사는 거기까지 가서 격려까지 했다는데. 그러니까 그게 정권 바뀌면 또 다 드러나. 왜 그런 일을 해? 좀 정권이 바뀌고 대통령이 되면은 좀 아량을 베풀고 우리가 서로 화해하자. 이제 하나가 돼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앞으로는 또 어떤 대통령이 될지 모르지만 좀 이런 일은 안 했으면 좋겠어. 제발 좀. 이제 좀 예수님의 정신으로 좀 용서하고 화해를 배우면 좋겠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아, 주기도문도 안 외우나? 그분들 다 캐톨릭 교인이고 기독교인이야. 그럼 주기도문 외우잖아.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한 것 같이 주님이 우리 죄를 용서하시는데 그냥 그걸 꼭 갚아려고. 그게 무슨 공의야. 자신들은 전혀 공의롭지 않으면서. 그게 다 인간은 위선이고 거짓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 공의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공의는 영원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할 일은 뭐냐? 24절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24절 같이 읽죠. 시작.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해야 돼. 그리고 인간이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 앞에서는 결국 다 무시당하고 만다는 거예요.
우리는 인간의 한계를 발견하고 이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섬기시는 모든 일에 겸손하게 우리는 순종해야 돼. 그리고 우리가 시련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당신의 백성들을 살피시고 오늘도 도움의 손길을 베푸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에요. 그리고 성도들은 시련의 때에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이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당하신 고난을 생각하면서 우린 결코 낭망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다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돼요. 우리는 늘 미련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깨달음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우리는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엘리후의 중재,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과 인간의 연약함을 엘리후가 설명한 다음에 38장에 하나님이 욥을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욥에게 직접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현현이다, 신의 현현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직접 욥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직접 욥을 찾아오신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그렇습니다. 그럴 때 욥의 마음속에 모든 의심의 구름이 다 사라지고 진정한 깨달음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는 거예요. 주님을 만날 때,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 우리는 내가 지금까지 모르던 것이 깨달아지고 내가 지금까지 답답해하던 것이 알게 될 때 그 기쁨이라는 건 이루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오직도 오늘도 우리의 인생 속에 동행하시면서 때로는 고난도 허락하시지만 더 아름다운 성숙을 위해서 우리 삶에 동행하시고 섭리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인내하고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